아이고, 그래. 태풍이 온다. 다섯 마리 다 있구나, 여기. <laughs> 다 장해라. 태풍아, 이쁘라. 아주 가장 모범적이었어, 오늘. 아이고, 다 있어. <laughs> 이거, 태풍이 저런 부리지. 벌러다, 벌러다. <laughs> 태풍이 저런 부린다, 벌러다. 추석날 새벽. 아이고, 동생들도 나왔다. 동생들도 나왔네. 같이. 그래, 니들도 맛있는 거 줄게. 아이고, 이쁘라. 아이고, 이쁘라. 인사해, 인사해. 형제들이 다 나왔네. 엄마 저기서 기다리고 있고. 응, 가자. 응, 태풍아, 가자. 아이고, 이쁘라. 태풍아, 가자. 만세. 응, 가자. 가자, 우리 태풍이. 바로 밑에 동생 새끼들 잘 데리고 있어서. 아이고, 이쁘라. 이쁘라, 우리 엄마 골디 아주 이쁘다. 아이고, 다섯 마리가 잘 먹는다. 아, 이쁘라. 응. 태풍, 여기서 먹자. 자, 이거 먹어봐. 태풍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태풍. 응, 동생도, 동생도. 이거 먹어봐. 응, 이거 먹어봐. 아이고, 이뻐라. 이제 동생도 먹을지 않아. 이 동생이 몰라, 아직. 응. 줄라고도 도망가. 일로 와, 일로 와. 그래, 이거 둘째 동생. 니들, 니들, 엄마도, 애미도 좀 추석날 이래도 이까시 먹는 거다. <laughs> 내가 하나 더 깔 거니까, 두 개 더 깔 거니까, 니들. 응, 응, 응. 자, 아이고, 맛있어? 응, 뭐 더 먹어봐. 응, 아이고. 응, 아이고, 아이고, 이쁘라. 애미가 아주 장하다. 새끼들 다 데려와서. 이제 덤비네. 덤빌지 않아. 응. 골고루 먹어. 추석날 아침에. 아이고, 엄마가 아주 장하다. 새끼들 잘, 둘째 동생. 태풍이 이거, 아이고라, 우리 태풍이. 먹어봐. 요 녀석은 아직 몰라. 먹을지 몰라. 이리 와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, 먹어, 먹어. 응. 가만 있어. 응. 아이, 그 치는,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태풍이.